여러분, 지금 뉴스 보면 뭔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아침 뉴스를 틀면 앵커들은 웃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이 역대 최고랍니다. 코스피가 저평가라 지금이 기회랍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며 연일 걱정 말라고 떠들어댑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여러분의 가계부를 펼쳐보십시오. 스마트폰 뱅킹 앱을 켜서 대출 이자가 지난달보다 얼마나 더 빠져나갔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뉴스에서는 축제라는데 왜 여러분의 지갑은 갈수록 얇아지고 있는 겁니까? 왜 동네 상가에는 임대 문의 종이가 덕지덕지 붙어 있고 어제까지 인사하던 단골 식당 사장님은 폐업 정리를 하고 있을까요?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 등골이 서늘한 그 느낌. 여러분이 예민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본능이, 생존 본능이 지금 경고음을 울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아주 불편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30대, 40대, 50대 가장 여러분, 제발 눈을 돌리지 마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감은 정확합니다. 우리는 이미 거대한 파도 앞에 서 있는데 선장이라는 사람들은 파도가 아니라 저 멀리 보이는 무지개만 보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1997년 11월 그 차가웠던 겨울을 기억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공기 냄새가 그때와 소름 끼치도록 비슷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IMF가 터지기 불과 일주일 전까지 대한민국 신문 한면 헤드라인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한국 경제 펀더멘털은 문제없다. 외환 위기설은 유언비어다. 였습니다. 정부와 언론이 합심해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안심시키는 동안 정작 정보를 쥐고 있던 외국인들과 기득권들은 조용히 달러를 챙겨서 한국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일만 하던 우리 아버지들은 하루아침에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다르다고요. 시스템이 발전했고 외환보유고가 충분하다고요. 천만에요. 그들이 쓰는 단어만 세련되게 바뀌었을 뿐입니다. 일시적 유동성 위기라는 말이 연착륙이라는 말로 바뀌었고 펀더멘털이 튼튼하다는 말은 하반기 경기 반등이라는 희망 고문으로 포장만 바꿨을 뿐입니다. 여러분, 수영장 물이 가득 차 있을 때는 누가 수영을 잘하는지, 누가 우아한지 보입니다. 하지만 물이 빠지면 비로소 누가 발가벗고 수영하고 있었는지 드러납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라는 수영장에 물이 아주 빠른 속도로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2026년, 아니 당장 내일 닥쳐올지도 모르는 제2의 경제 충격 앞에서 또다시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 숫자 뒤에 숨겨진 폭탄의 뇌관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더 이상 낙관론이라는 마약에 취해 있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보여드릴 증거들을 보고 나면 당장 은행으로 달려가고 싶어질 겁니다. 자, 감정은 잠시 접어두고 냉정하게 숫자만 봅시다. 그들이 아무리 말로 포장해도 절대 감출 수 없는 증거들이 시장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마치 범죄 현장에 남은 지문처럼 말입니다. 여러분도 잠시 탐정이 되어서 저와 함께 이 수상한 징후들을 연결해 보시죠. 첫 번째 증거, 환율입니다. 여러분, 지금 원달러 환율이 얼마입니까? 1,400원 근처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예전 같으면 나라 망한다고 난리가 났을 숫자인데 지금 언론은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뉴노멀, 새로운 기준이랍니다. 정말 웃기지도 않습니다. 환율이 높다는 건 간단히 말해 대한민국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한국이라는 배가 안전하다면 왜 달러를 싸들고 나갈까요? 그들은 이미 냄새를 맡은 겁니다. 1997년 외환위기 직전에도 환율은 비정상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때도 당국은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했죠. 지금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미친 듯이 팔아치우고 떠나는 뒷모습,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두 번째 증거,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시그널입니다. 지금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장사가 잘 돼서 대출 받습니까? 아니죠. 직원 월급 줄 돈 없어서, 임대료 낼 돈 없어서 빚으로 빚을 막는 이른바 카드 돌려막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건 둑이 터지기 직전에 물이 줄줄 새는 것과 똑같습니다. 금융권에서는 쉬쉬하고 있지만 이미 제2금융권 저축은행 연체율은 위험 수위를 넘었습니다. IMF 때 한보철강이 무너지면서 도미노처럼 기업들이 쓰러졌죠. 지금은 그 기업의 자리에 여러분 같은 가게와 자영업자가 앉아 있습니다. 주체만 바뀌었지 빚으로 쌓아 올린 모래성이라는 본질은 소름 돋게 똑같습니다. 세 번째 증거, 부동산 PF. 이건 시한폭탄입니다. 들어보셨죠? 건설사들 돈줄 막혔다는 이야기. 그런데 왜 아직 안 터지고 있을까요? 정부가 억지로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화가 안 돼서 체한 환자한테 소화제를 주는 게 아니라 입을 틀어막고 토하지 말라고 협박하는 꼴입니다. 터져야 할 고름을 안 짜내고 붕대로 칭칭 감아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속에서 썩어 문드러져서 결국 팔 다리를 잘라내야 합니다. 지금 태영건설 사태 같은 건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전국에 미분양 아파트가 쌓여가는데 집값은 바닥을 찍었다고 사라고 부추깁니다. 이게 정상적인 시장입니까? 아니면 마지막에 폭탄을 받아줄 호구가 필요한 겁니까? 1997년과 2008년 그리고 지금 2026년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위기는 항상 빚잔치가 끝난 직후에 찾아온다는 겁니다. 모든 지표가 빨간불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환율, 금리, 부채, 미분양. 이 네 가지 퍼즐을 맞춰보면 나오는 그림은 단 하나, 붕괴입니다. 그런데도 아직 설마 하십니까? 제가 너무 비관적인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다음 파트에서 제가 밝힐 이 사태의 진짜 원인을 들어보시면 아마 생각이 180도 바뀌실 겁니다. 자, 이제 이 미친 상황의 진짜 원인을 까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정부가 바보도 아니고 설마 나라 망하게 두겠어? 대책이 있겠지. 죄송하지만 그 순진한 믿음이 여러분을 가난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가장 큰 적입니다. 이 현상의 본질은 시장 논리가 아닙니다. 바로 폭탄 돌리기입니다. 그리고 그 폭탄을 마지막에 받아 안을 사람으로 시스템은 바로 여러분을 지목했습니다. 그들은 절대 여러분에게 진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모든 거품이 한꺼번에 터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정부와 금융당국이 하고 있는 짓은 썩어서 곪아 터지기 직전인 환부 위를 아주 두꺼운 화장품으로 덧칠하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죠. 하지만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관치금융, 쉽게 말해 정부 주도 시장 조작이라고 합니다. 시장 금리는 이미 치솟았는데 정부가 은행들 팔 비틀어서 억지로 대출 금리 낮추고 만기 연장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죽어야 할 좀비 기업과 좀비 차주들에게 산소 호흡기를 달아주고 건강한 사람들의 피를 뽑아서 수혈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둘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들의 임기 내에 터지면 안 되니까요. 내년 선거까지, 내 임기가 끝날 때까지는 어떻게든 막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그들이 만들어낸 달콤한 거짓말이 바로 연착륙입니다. 여러분, 경제 역사상 거대한 부채 버블이 연착륙으로 끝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연착륙의 진짜 의미는 기득권과 세력들이 자산을 정리하고 빠져나갈 시간을 벌어주겠다는 뜻입니다. 언론이 집값 바닥이다, 지금이 살 기회다 라고 떠들 때 실제로 스마트 머니들은 조용히 매도 버튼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이걸 주식시장 용어로 설거지라고 합니다. 파티는 끝났고 뷔페 음식은 다 상했는데 늦게 온 손님들에게 아직 음식 남았다 하며 입장료 받고 들여보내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빚을 내서 아파트를 사고 주식을 사는 행위, 그게 바로 그들의 설거지를 대신해주고 있는 겁니다. 환율 방어한다고 쏟아부은 그 엄청난 달러들 다 어디서 났습니까? 바로 우리가 낸 세금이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결국 이 시스템의 모순은 누군가가 빚을 갚아야만 끝이 납니다. 그런데 국가는 갚을 생각이 없고 기업도 한계에 달했습니다. 남은 건 누구입니까? 바로 가계, 우리 같은 개인들입니다. 그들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금으로 여러분의 현금 가치를 녹여버리고 고금리라는 채찍으로 여러분의 노동소득을 강탈해 갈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자본주의의 비정한 룰입니다. 자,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등골이 오싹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버티기가 실패하고 결국 억지로 막아놓은 댐이 무너지는 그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정부가 그토록 막아오던 둑이 기어이 터지는 그날을 말입니다. 이건 공포 영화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1,400원이라는 심리적 마지노선이 힘없이 무너지고 환율이 1,500원, 1,600원을 뚫고 올라가는 순간 벌어질 지극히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아침 여러분은 은행에서 문자 한 통을 받게 됩니다. 대출 금리 갱신 알림입니다. 지금까지 힘들게 갚아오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순식간에 8%, 9%로 뛰어오릅니다. 한 달에 150만 원 내던 이자가 갑자기 250만 원, 300만 원이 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월급 통장을 갉아먹습니다. 생활비 꿈도 못 꿉니다. 아이들 학원부터 끊어야 하고 외식은 사치가 됩니다. 그 다음은 마트와 주유소입니다. 환율이 폭등하면 수입 물가는 미친 듯이 뜁니다. 휘발유 가격은 다시 리터당 2,000원을 가볍게 넘기고 점심 한 끼 사 먹으려면 15,000원, 2만 원을 줘야 합니다. 10,000원 한 장으로는 김밥에 라면 먹기도 빠듯해집니다. 장바구니 물가는 2배가 됐는데 여러분의 월급 가치는 반토막이 난 겁니다. 가만히 앉아서 재산을 도둑맞는 기분이 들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집값입니다. 이자를 감당 못한 사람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아파트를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안 삽니다. 살 돈이 없으니까요. 거래가 실종됩니다.
내가 산 가격보다 30%, 40% 낮춰서 내놔도 팔리지 않습니다. 팔고 싶어도 못 파는 감옥, 그게 바로 하우스 푸어의 지옥입니다. 등기부등본은 내 이름이지만 사실상 은행 월세 살이를 하다가 결국 경매로 넘어가는 집들이 속출할 겁니다. 거리가 어떻게 변할까요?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 자영업자들은 줄초상을 치릅니다. 어제까지 영업하던 카페, 식당들이 임대 문의를 붙이고 사라집니다. 기업들은 비상경영을 선포합니다. 구조조정이라는 칼바람이 불어옵니다. 40대, 50대 부장님들부터 책상이 빠집니다. 재취업? 자영업도 망해가는 판국에 갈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게 도미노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물가가 오르고, 물가를 잡으려 금리를 올리면 빚쟁이들이 무너지고, 빚쟁이들이 지갑을 닫으면 기업이 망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할 경제공황의 민낯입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1997년에도 2008년에도 무너진 건 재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옆집, 내 친구, 그리고 준비 없는 평범한 가장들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슴이 답답하고 손에 땀이 나실 겁니다. 절망만 하고 있을 시간은 없습니다. 파도가 덮치기 직전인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멍하니 있다가 쓸려갈 것인가? 아니면 구명조끼라도 챙겨 입을 것인가? 이제 공포는 충분히 느꼈으니 눈물을 닦고 일어섭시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구멍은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재테크 조언이 아닙니다. 전쟁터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수칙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실행하십시오. 첫 번째, 현금은 왕이다. 너무 뻔한 말 같죠? 하지만 위기 때 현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목숨이자 기회입니다. 지금 무리해서 주식 물타기 하지 마십시오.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짓입니다. 부동산, 지금 사면 바닥 밑에 지하실 구경하게 됩니다. 예금, 적금, 혹은 언제든 뺄 수 있는 파킹 통장에 총알을 쟁여두십시오. 나중에 자산시장이 피바다가 되고 헐값에 우량 자산들이 쏟아져 나올 때 이 현금이 여러분을 부자의 대열로 올려줄 유일한 동아줄이 될 겁니다. 두 번째, 혹독한 빚 다이어트. 지금 당장 대출 리스트를 뽑으십시오. 금리가 높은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이금융권 대출부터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갚아야 합니다. 차를 팔고 명품 가방을 팔아서라도 빚의 규모를 줄이십시오. 다가올 고금리 시대의 빚은 여러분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됩니다. 나중에 금리 내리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은 버리십시오. 빚 없는 사람이 위기 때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 달러와 금, 안전벨트를 매라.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될 때를 대비해야 합니다. 자산의 10%에서 20% 정도는 달러나 금으로 바꿔두십시오. 이건 투자가 아니라 보험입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휘청거릴 때 내 자산의 구매력을 지켜줄 최소한의 방어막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달러를 팔아서 원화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헤지 수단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망의 미학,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투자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옆집 철수가 뭘 샀다더라, 누가 돈을 벌었다더라 하는 소음에 귀 닫으십시오. 지금은 잃지 않는 게 버는 겁니다. 시장이 확실한 바닥 신호를 보낼 때까지, 거품이 완전히 꺼지고 비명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인내심이 없는 자의 돈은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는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은행은 비 오는 날 우산을 뺏어갑니다. 믿을 건 오직 여러분 자신과 팩트에 기반한 냉철한 판단뿐입니다. 위기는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이고 방심한 자에게는 재앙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잠자는 위기의식을 깨웠기를 바랍니다. 살아남으십시오. 그리고 기회를 잡으십시오.